큰오빠, 밤하늘 보름달처럼 따뜻하게 나의 매일을 살펴줄 것. 알겠지? 내가 오늘 농협 신월동 지점 다녀왔거든. 엄마의 적금 통장을 정리했어. 10년을 가지고 있던 거 말이야. 큰오빠, 오늘 나의 소원을 딱 하나만 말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작은 오빠가 찾은 돈으로 제일 먼저 고기를 사서 아니면 고깃집에 가서 귀하게 대접받은 듯 한상 차려 나온 정갈한 차림 앞에 앉아 맛있게 고기를 먹었으면 좋겠어. 큰오빠가 힘이 세니까 끌고 가. 그래서 잘 먹게 해. 알았지? 방금 생각난 건데 큰오빠가 신월동 농협 지점장님한테 내 동생 갈 건데 무조건 잘 되게 처리해주게 한 거 아니야? 왜냐면 처음 보는 모르는 분인데 전화로 문의했을 때부터 신기하게도 큰오빠처럼 다정하게 편안하게 설명을 잘 해줬기 때문이야. 이게 다가 아니고 그렇게 잘 마치고 집에 왔거든. 문 앞에 소포가 있는 거야. 모르는 이름이 보냈는데 받는 사람은 내 이름이 있는 거야. 들어와서 열어봤지. 글쎄, 피아니스트 임현정님의 책 당신에게 베토벤을 선물합니다가요. 있지 뭐야. 그것도 두 권이나 말이지. 친필 사인과 홍삼액도 4팩이나 들어있었고 손글씨도 붙어있었어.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났던 2020년 4월 7일 이었어. 오빠도 잘 자.